안녕하세요. 복지정보, 생활정보, 건강정보부터 돈이 되는 일상생활들의 팁까지 정확한 정보로 꼼꼼하게 체크해서 빠짐없이 살펴봐드리는 복지도우미입니다. 오늘 영상도 대한민국 모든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영상이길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좋아요 설정하시면 빠른 정보 알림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최근 65세 이상 어르신들 사이에서 기초연금 수급 연령이 70세로 올라간다는 소문이 빠르게 퍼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매년 35만 명의 어르신이 기초연금을 받지 못하고 있다는 통계를 발표했는데요. 하지만 동시에 2025년부터 부부감액 제도 폐지와 자동차 배기량 기준 완전 삭제 등 수급 조건을 대폭 완화하는 정책도 함께 시행하고 있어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워하고 계십니다. 먼저 가장 큰 관심사인 수급 연령 상향 소문부터 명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기초연금 자격 기준을 65세에서 70세로 올린다는 내용은 아직 확정된 것이 전혀 아닙니다. 일부 전문가들이 노인 연령 기준을 재검토해야 한다는 의견을 내놓은 것은 사실인데요. 1981년 노인복지법이 만들어질 당시 평균 수명이 67세였던 것에 비해 현재는 84세를 넘어섰기 때문에 이런 논의가 나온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2030년부터 66세로 시작해 2년마다 1세씩 올려 2040년에 70세까지 단계적으로 상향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하지만 이는 노인 빈곤과 건강보험, 일자리 문제 등과 복잡하게 얽혀 있어 매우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사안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설령 나중에 기준이 바뀐다고 해도 이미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은 계속해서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기준은 새로 신청하는 사람들에게만 적용되기 때문에 현재 수급자분들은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히려 지금은 기초연금 제도가 어르신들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크게 변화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변화가 바로 부부감액 제도의 단계적 폐지인데요. 지금까지는 부부가 모두 기초연금을 받을 경우 각각 20%씩 감액되어 혼자 사시는 분이 34만 원을 받는 것에 비해 부부는 27만 원씩 총 54만 원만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정부는 부부가 함께 살면 생활비가 덜 든다는 논리를 내세웠지만 현실에서는 병원비와 약값이 두 배로 들고 식비나 생활비도 크게 줄지 않아 많은 불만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일부 부부는 기초연금을 더 받기 위해 서류상 이혼까지 하는 극단적인 사례도 발생했는데요. 정부가 이 문제를 인정하고 2027년에는 감액 비율을 20%에서 10%로 축소하고 2030년에는 부부 감액 제도를 완전히 폐지하기로 했습니다. 2030년부터는 부부가 각각 34만 원씩 총 68만 원을 받게 되어 현재보다 월 14만 원이 더 늘어나게 됩니다. 2024년부터는 자동차 배기량 기준이 완전히 사라진 것도 큰 변화입니다. 과거에는 3000cc 이상의 차량을 소유하면 소득과 관계없이 기초연금 수급에서 무조건 탈락했는데요. 20년, 30년 전 퇴직금으로 받은 오래된 고 배기량 차량이 중고 시세 2천만 원도 안 되는데 탈락 대상이었던 반면 비싼 전기차는 배기량이 작다는 이유로 수급이 가능해 불합리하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이제는 배기량은 상관없이 차량의 현재 중고차 시세만 보게 되었습니다. 중고차 시세가 4천만 원 이하면 문제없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고 새 차를 5천만 원에 샀더라도 시간이 지나 중고차 시세가 3천만 원이 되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험개발원 홈페이지를 통해 중고차 시세를 확인하고 기준에 맞으면 다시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과거 배기량 때문에 포기했던 분들은 지금 바로 다시 신청해 보시길 권장합니다. 2025년 기준으로 수급 기준도 대폭 완화되었습니다. 단독 가구는 월 소득인정액 228만 원까지, 부부 가구는 364만 8천 원까지 수급이 가능해졌는데요. 작년 대비 단독 가구는 15만 원, 부부 가구는 24만 원이나 기준이 올랐습니다. 혼자 사시는 분이 월 소득인정액 220만 원이었다면 작년에는 탈락했지만 올해는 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2025년 최대 지급액은 34만 3천 원으로 인상되었고 일하시는 어르신들을 위한 근로소득 공제도 확대되었습니다. 2025년부터는 근로소득에서 기본적으로 112만 원을 공제하고 남은 금액에서 30%를 추가로 공제하기 때문에 월급 200만 원을 받더라도 정부에서는 약 60만 원 정도만 소득으로 계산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기준이 완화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분들이 기초연금 수급에서 탈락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가장 흔한 함정 중 하나가 바로 회원권입니다. 과거에 구매한 콘도 회원권이나 골프장 회원권이 현재는 가치가 없더라도 정부에서는 여전히 구매 당시 금액인 1천만 원을 재산으로 간주해 탈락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공무원 출신이신 분들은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공무원 연금이나 군인연금, 사학연금 등을 받고 계시거나 과거에 일시금으로 받으셨더라도 평생 기초연금 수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 재산을 급하게 처분하는 것도 조심하셔야 하는데요. 정부는 자연소비 금액이라는 기준을 두어 단독 가구는 월 221만 원 정도를, 부부 가구는 월 270만 원 정도를 자연스럽게 쓴 것으로 인정합니다. 이 기준 이상을 처분한 것은 의심스럽게 보기 때문에 갑자기 1억 원을 처분했다면 월 221만 원씩만 자연소비 금액으로 인정되어 이를 모두 반영받으려면 거의 4년이 걸립니다. 소비한 것을 증빙할 수 있다면 관련 자료를 꼭 준비하셔야 합니다. 기초연금은 65세가 되기 한 달 전부터 신청할 수 있는데요. 생일이 4월이라면 3월부터 신청 가능하므로 미리 준비하셔야 합니다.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서 방문 신청하실 수 있고 복지로 홈페이지에서도 온라인 신청이 가능합니다. 거동이 불편하신 경우 1355로 전화하시면 찾아오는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개인마다 상황이 다를 수 있으므로 신청 시 주민센터에서 한 번 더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주변 어르신들 중에 과거 백일양 기준이나 부부 감액 때문에 기초연금을 포기하신 분들이 계신가요? 기초연금과 같은 정부 지원금은 정보를 아는 사람만 받을 수 있는 권리이므로 주변 어르신들에게도 이 정보를 공유하여 억울하게 놓치는 일이 없도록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유익한 영상이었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